광고 계정 추가 같은 경우에 좀 위험한 것이, 여기에 한번 광고 계정을 이 경로로 추가를 하게 되면 소유권을 더 이상 옮길 수가 없어요. 영구적으로 해당 비즈니스에 남는 거기 때문에 이 비즈니스가 나를 떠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계정 추가 방법을 사용하시면 안 되겠죠. 그럴 때는 이 액세스 권한 요청으로 대신해서 광고 계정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AMPM 글로벌 김혜인입니다. 오늘 교육은 페이스북 광고에 대해서 정말 기초적인 내용을 가지고 와 봤는데요. 말씀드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즈니스 관리자 그리고 광고 관리자란 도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이 관리자 시스템에 대한 구조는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그리고 이 광고 관리자를 가지고 정말 기초적인 광고 세팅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정말 기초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강의는 이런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페이스북 광고를 시작하고 싶지만 광고 관리자 화면에 뭘 눌러야 될지 입성하자마자 멘붕을 겪고 계신 분들, 그리고 페이스북 광고를 하고는 있는데 아직 시스템에 대한 구조 그리고 용어에 대해서 개념이 뚜렷하게 잡혀있지 않은 분들에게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강의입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관리자와 광고 관리자에 대한 구조입니다. 구조 설명에 앞서서 비즈니스 관리자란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먼저 비즈니스 관리자에 대한 정의는 인스타그램을 포함한 페이스북 마케팅과 관련된 전체 자산들과 활동들을 한 곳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시스템입니다. 비즈니스 관리자의 기능은 아래와 같이 4개로 한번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업무와 사생활의 분리입니다. 기본적으로 개인적인 페이스북 프로필은 누구나 갖고 있고 해당 아이디를 가지고 비즈니스 관리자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개인적인 페이스북 프로필과 그리고 비즈니스 작업은 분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관리자 시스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비즈니스 관리자 안에서는 광고 운영과 추적 그리고 성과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페이지와 광고 계정 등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고요. 비즈니스 관리 지원을 위한 대행사나 마케팅 파트너를 자유롭게 추가, 제거하는 기능이 가능합니다. 이 비즈니스 관리자는 어떤 경우에 필요할지를 갖고 와 보았는데요. 마케팅을 담당하거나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비즈니스를 관리하는 사람이 나 하나가 아니라 내 직원들 혹은 내 팀원들, 이 다수가 비즈니스를 관리하는 사람이다 라고 할 때 이 비즈니스 관리자가 필요합니다. 또 페이스북 페이지, 광고 계정, 앱 등 여러 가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자산을 관리하고 있는 경우에도 비즈니스 관리자로 관리하게 되면 용이하고요.
비즈니스 운영에 도움을 주는 사람들에게 소유권을 주지 않고 모든 자산의 소유권을 온전히 내가 보유하겠다라고 할 때 비즈니스 관리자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와 같은 맥락으로 네 번째는 다른 페이지, 광고 계정, 앱에 대한 액세스를 요청하거나 혹은 내 자산들을 다른 대행사 혹은 마케팅 파트너와 공유하고자 하는 경우에도 이 비즈니스 관리자가 아주 필요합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이라면은 여기에 보이는 비즈니스 관리자 가입 링크를 통해 바로 비즈니스 관리자를 생성해 주시고 다음 내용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즈니스 관리자에 대한 정의와 그리고 기능에 대해서 간략히 짚어보았고요. 이 비즈니스 관리자의 구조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한 개의 비즈니스 관리자 안에는 첫 번째로 사람이 추가가 되어야 해요. 그리고 그 사람은 운영자와 그 하위의 직원으로 구별이 되는데요. 이 운영자는 비즈니스 관리자에 있는 모든 자산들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하지만 이 직원은 본인이 직원이 이제 개인적으로 관리하고자 하는 자산에만 권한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 될 것 같아요. 보통 비즈니스 관리자 안에 운영자와 직원의 비율은 당연히 운영자가 더 적고 직원이 많습니다. 이 직원들 모두가 운영자 권한을 가지고 모든 자산에 접근하게 되면 비즈니스 관리자의 질서가 완전히 망가지겠죠. 해서 운영자는 소수의 인원만이 이 권한을 가지고 활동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람이 추가되었으면 이 사람이 관리를 해야 할 자산들도 들어가 있을 텐데요. 먼저 가장 중요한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스북 페이지가 있어야만 저희는 광고를 운영할 수 있어요. 그리고 광고를 운영하기 위한 광고 계정이 있고요. 그리고 나는 인스타그램도 노출을 시키고 싶다. 근데 내 인스타그램 계정을 가지고 노출을 시킬 것이다 할 때 인스타그램 계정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앱과 광고비를 결제할 결제 수단, 기타적으로 픽셀이라든지 타겟, 제품 카탈로그 등등의 자산을 이 비즈니스 관리자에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걸 꼽자면 페이지가 있어야 광고할 수 있으니 페이스북 페이지가 중요하고 당연히 광고를 세팅하기 위해서는 광고 계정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그리고 광고비를 결제할 결제 수단이 세 번째로 중요한 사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즈니스 관리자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운영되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용어로만 이제 얘기를 들으니까 어떻게 확 와닿으실지 모르겠어요. 해서 좀 더 정확한 이해를 위해서 실제 저희 AMPM의 비즈니스 관리자 시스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고 계시는 화면이 내가 비즈니스 관리자를 생성했을 때 메인에 보여지는 화면이에요. 여기서는 제대로 된 비즈니스 관리자의 구조를 확인할 수가 없어서 비즈니스 설정이라는 부분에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보시면 아까 제가 구조로 설명드렸던 모든 자산들이 쭉 보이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사람이에요. 이 사람에 보면 이 배지가 등록이 되어 있는 게 이 운영자 권한을 가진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 운영자 권한을 가진 사람들은 이 비즈니스에 있는 모든 자산을 통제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리고 사람에 대한 권한 수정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현재 운영자로 역할이 되어 있는데 직원으로 내가 바꿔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재무 관련 역할도 직접 자기가 수정 편집할 수 있게끔 편집자 권한을 주던가 아니면은 아예 결제 수단에 대한 어떤 접근도 하지 말라라고 할 때는 없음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또한 이제 페이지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이 페이지의 경우에는 저희가 추가할 수 있는 방법이 총 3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페이지 추가입니다. 이 페이지 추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든 페이지이거나 아니면은 다른 비즈니스에서 만든 페이지인데 우리 비즈니스가 소유권을 갖고 싶을 때에 이 페이스북 페이지 추가를 사용하여 페이지를 추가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페이지 액세스 권한 요청이라는 부분인데요. 이 경우는 내가 다른 클라이언트의 페이지를 대신 광고하려고 할 때 혹은 소유권이 아니고 그냥 액세스 권한만 가져오려는 다른 페이지가 있을 때 요 권한 요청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 페이지 만들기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우리가 광고를 하기 위한 광고 대상인 페이지가 없을 경우에 해당 비즈니스에서 새롭게 페이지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대행사이기 때문에 다른 클라이언트의 페이지를 대신 광고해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액세스 권한 요청으로 페이지 매핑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광고 계정입니다. 페이지를 만들고 나서 이 페이지를 가지고 광고를 하려고 할 때 광고 계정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이 광고 계정 만드는 방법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까 페이지랑 비슷해요. 광고 계정 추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다른 비즈니스 혹은 내가 만든 광고 계정 을 가지고 소유권을 아예 영구적으로 가져오려는 경우에 이 광고 계정 추가라는 기능을 사용하면 되는 건데, 이 광고 계정 추가 같은 경우에 좀 위험한 것이 여기에 한번 광고 계정을 이 경로로 추가를 하게 되면 소유권을 더 이상 옮길 수가 없어요. 영구적으로 해당 비즈니스에 남는 거기 때문에 이 비즈니스가 나를 떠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계정 추가 방법을 사용하시면 안 되겠죠. 그럴 때는 이 액세스 권한 요청으로 대신해서 광고 계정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일정 기간 동안만 이제 광고 대행을 하기로 했다 하면은 요 액세스 요청을 해서 광고 계정에 이제 접근하고 편집할 수 있는 권한만 가져오는 거예요. 광고 계정의 소유권이 아니라.
그래서 안전한 방법은 요 액세스 요청으로 광고 계정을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새 광고 계정 만들기는 내가 이제 광고를 진행하려고 하는 클라이언트에게 광고 계정이 없을 때, 혹은 내 비즈니스를 내가 홍보하려고 할 때, 그때 이제 이 광고 계정 만들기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쭉 지나가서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어요. 그 페이스북 페이지를 가지고 인스타그램 광고를 진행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때는 페이지명으로 노출되고 인스타그램 아이디가 노출이 되지 않으니 내 인스타그램 계정 자체는 홍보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인스타그램 광고를 진행하려고 할 때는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어서 이렇게 추가를 해서 인스타그램 광고도 내 인스타그램 계정 아이디로 노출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아까 기타적인 자산으로 말씀드린 뭐 카탈로그, 픽셀, 타겟 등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심화적인 부분이라서 다음 강의 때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제 수단 설명드릴게요. 내가 이 비즈니스 안에서 광고를 진행했을 때 광고비를 어떤 카드로 결제를 할 것인가. 그래서 해외 결제가 가능한 카드를 여기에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요것만 입력해 주시면은 이제 광고 집행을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나요. 네, 그래서 비즈니스 관리자에 대한 기초적인 그런 용어 설명과 그리고 시스템을 직접 살펴봤는데요. 어떻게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비즈니스 관리자 다음으로 설명드릴 부분은 광고 관리자입니다. 광고 관리자란 비즈니스 관리자에서 생성한 광고 계정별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광고 운영을 위한 모든 세팅 작업이 바로 이 광고 관리자 안에서 진행이 되어요. 광고 관리자의 가장 중요한 3요소가 바로 캠페인, 광고 세트, 광고입니다. 구조를 가지고 자세히 더 살펴볼게요. 1단계 캠페인에서는 저희가 광고 목표를 선택하게 됩니다. 우리 브랜드가 어떠한 성과 달성을 위해서 광고를 집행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이 단계에서 설정하게 되고요. 그리고 광고 세트 단계에서는 2단계로 타겟, 노출 위치, 예산 일정 등을 선택해서 누구에게 언제부터 언제까지 얼마의 비용으로 광고를 집행할 것인가가 여기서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로 광고 소재를 세팅하는 단계예요. 내가 고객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할 것인가, 그 어필 요소를 고민해서 만든 소재를 세팅하는 과정입니다. 이 광고 관리자도 마찬가지로 실제 세팅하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광고 관리자 화면에 들어와 봤고요. 아까 말씀드린 구조처럼 캠페인, 광고 세트, 그리고 광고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한번 새로운 캠페인을 만든다는 가정하에 시뮬레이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캠페인 만들기를 선택했을 때 저희는 광고 목표를 선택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브랜딩을 위해서 노출이나 도달에 좀 더 중점을 둔 그런 캠페인 목표고요. 브랜드 인지도와 도달. 이거보다 조금 더 들어가서 관심 유도 항목에 있는 많은 목표들이 있어요. 내 웹사이트에 대해서 유입을 극대화시키고 싶을 때 그때 이제 트래픽 캠페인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내가 홍보하는 게시물에 대한 반응, 댓글이나 좋아요, 공유하기라든지 이런 반응도를 높이고 싶을 때는 참여 캠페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홍보하고자 하는 대상이 앱이라면 앱 설치를 극대화하는 목적으로 캠페인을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동영상 소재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은 동영상 조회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캠페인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잠재 고객 확보는 내가 어떠한 잠재 고객을 확보하기 위한 설문 양식을 만들었을 때 그 설문 양식의 제출자를 많이 확보할 수 있도록 하는 캠페인 방법이고요. 내가 이제 광고를 통해서 메시지로 바로 들어오게 해서 상담 요청, 이런 문의 같은 거를 많이 받아보고 싶을 때 메시지 캠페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커머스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전환 캠페인인데요. 전환 같은 경우에는 상품 구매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장바구니 담기가 전환 목표가 될 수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이제 신청하기, 등록하기라든지 내가 원하는 고객의 행동 목표를 전환이라고 정해서 이 전환을 극대화하는 캠페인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든 제품 카탈로그를 통해서 판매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도 이 캠페인을 통해 가능하고요. 매장 유입은 내가 오프라인 매장을 보유하고 있을 때 그 매장에 좀 고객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게끔 이 캠페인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오늘 저는 가장 많이 집행하고 있는 트래픽 캠페인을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우선 트래픽 캠페인으로 집행하기로 하고 이름을 정해 볼게요. 캠페인 이름은 이 광고 목표랑 그리고 비즈니스 명이 같이 들어가면 좋아요. AMPM이라고 한번 가정해서 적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세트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일정을 넣어서 많이 진행하는 편이라 여기 앞에 일정을 추가해 볼게요. 그리고 광고는 실제로 만들 게 아니기 때문에 테스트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보여지실 거예요. 내가 세팅한 이 캠페인들의 정보가 이렇게 쭉 나열돼 있고요. 이 캠페인 예산 최적화 한번 봐주시겠어요?
캠페인 예산 최적화란 뭐냐면 내가 한 캠페인에 여러 가지 광고 세트를 진행하고자 할 때 캠페인이 알아서 내가 원하는 광고 목표에 최대한 도달할 수 있게끔 광고 세트마다 자동으로 예산을 분배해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내가 한 캠페인 안에 운영할 광고 세트가 많다면은 이 광고 목표를 최대한 달성하기 위해서 이 캠페인 예산 최적화 기능을 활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캠페인 예산을 설정할 때 일예산과 총예산이 있는데요. 일예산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내가 매일매일 월화수목금토일 일정하게 예산을 사용하고 싶을 때 그때 이제 일예산을 선택해 주시는 거고, 보통은 총예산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내가 원하는 기간 동안 이 총예산을 가지고 이 캠페인이 어느 요일에 이 광고 목표를 많이 달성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시간대에 광고 목표를 많이 달성할 수 있을지를 자동으로 머신러닝을 해서 예산을 내가 원하는 기간 동안에 알아서 분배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내가 굳이 일별로 사용해야 되는 예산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 라고 하시면은 캠페인 최적화 시스템을 믿고 총예산으로 설정을 해주시는 게 더욱 좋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광고 세트입니다. 이 광고 세트 안에서는 저희는 웹사이트로 광고를 할 거니까 이렇게 넘어가고, 이 예산과 일정 그리고 타겟을 선택할 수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기간이 일주일이다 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일주일 기간을 선택할 수 있고, 시간도 분 단위로 선택할 수 있어서 이렇게 알아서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혹시 광고 세트의 지출 한도를 선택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한도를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타겟인데요. 이 타겟에서는 자기가 광고할 그 비즈니스와 관련 있는 타겟팅을 선택해 주실 수 있어요. 연령이나 성별은 당연히 가능한 부분이고요. 만약에 내가 광고하려는 게 이제 마케팅에 대한 수요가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면은 최근에 이제 마케팅에 대한 컨텐츠를 많이 봤을 테니 이런 마케팅과 관련된 요소들을 찾아서 좀 관련 있는 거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마케팅에 대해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보통 기업의 오너일 수도 있을 거고요. 이런 비즈니스에 관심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즈니스 아니면은 소규모 기업, 소규모 업체 운영자 이런 등등 본인이 이제 생각했을 때 내 비즈니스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누굴까라고 고민해서 여기에다가 핵심 타겟팅을 추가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맞춤 타겟과 유사 타겟에 대한 내용도 좀 전달드릴 내용이 많은데요. 오늘은 기초적인 내용을 설명드리는 자리이니 이 부분도 다음 강의에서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타겟을 설정하고 노출 위치를 설정할 수도 있는데요. 페이스북이 제휴되어 있는 이제 모든 노출 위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해서 원치 않는 노출 위치는 이렇게 제외해서 진행도 가능하세요. 네, 하지만 페이스북이 이 모든 노출 위치 안에서 가장 효율이 많이 발생하는 그 노출 위치를 빨리 찾기 위해서는 자동 노출 위치를 선택해 주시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어차피 우리가 여기는 이 부분은 별로 반응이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 페이스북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그 캠페인 예산 최적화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예산 최적화를 이 노출 위치를 보고 효율이 없는 노출 위치에는 광고비 지출을 중단한다던가 아니면 서서히 낮춘다던가 하고 광고가 좀 반응이 좋은 노출 위치에는 광고비를 쏟아서 좀 비중을 높여서 운영을 해줍니다. 해서 웬만하면 자동 노출 위치를 선택해서 이 최적화 시스템을 믿고 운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고 소재 부분입니다. 한번 단일 이미지로 광고 세팅 시뮬레이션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미리 이런 식으로 이전에 진행했던 광고 소재를 가지고 와볼게요. 이렇게 내가 만든 광고 소재를 가지고 이미지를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문구는 광고 소재와 어울리는 내가 타겟에게 전하고 싶은 그런 메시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구를 쓸 때마다 옆에 미리 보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설명 문구가 잘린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이런 식으로 자기 비즈니스의 입맛에 맞게 잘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세팅을 해놓은 소재가 있어서 가져와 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실제 노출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노출이 될 거예요. 그리고 웹사이트 링크도 가지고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나는 인스타그램에는 다르게 노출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노출 위치 수정이라는 영역을 선택해서 인스타그램 피드 누르고 변경을 통해서 다른 이미지로 바꿔주셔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페이스북에는 요런 아까 처음에 세팅했던 요 이미지가 나가지만 인스타그램은 다른 이미지로 나가게 돼요. 인스타그램 피드뿐만 아니라 모든 노출 위치에서 각각의 이미지를 설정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드와 스토리 네. 행동유도 버튼도 한번 추가해 볼게요. 문의하기 정도면 되겠네요. 네, 스토리와 피드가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광고 소재 사이즈가 아주 달라요. 그래서 팁을 드리자면 이런 피드 같은 경우에는 1080 곱하기 1080 픽셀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1080 곱하기 1920 픽셀로 선택해 주시면은 딱 맞게 들어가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광고 소재를 잘 세팅을 하고 게시를 해주시면 끝입니다. 네, 정말 기초적인 세팅 방법이기 때문에 지금 강의로도 궁금증이 해소가 잘 안 되신 분도 있을 텐데요. 오늘 강의는 페이스북 광고에 대한 그 구조 그리고 용어에 대한 개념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기초적인 단계로 설명을 드린 걸로 이해를 해주시고, 다음 강의에서는 좀 더 상세한 타겟 그리고 상세한 소재 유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는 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페이스북 광고의 기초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